자, 이번에 이야기할 내용은 제국주의의 성격을 가장 잘 드러낸 우리가 아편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 아편전쟁은 미리 이야기하지만 이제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일 차 아편전쟁, 그리고 이 차 아편전쟁, 자, 두 번 하게 되는데, 자, 일 차 때 이제 그 영국과 청나라가 맺었던 전, 그 조약이 난징 조약입니다. 그리고 이 차 아편전쟁으로 맺게 된 조약이 베이징 조약인데, 자, 이 베이징 조약이 왜 이제 중요하냐면, 자, 이 베이징 조약을 누가 주선했냐면 러시아가 주선했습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가 이제 그 중재를 맡게 되면서 이제 청나라가 연해주라는 이 땅을, 그러니까 지금 블라디보스토크가 이제 속, 그 속해 있는 연해주라는 땅을 이제 러시아한테 넘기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어떤 이제 일이 발생하냐면 러시아와 조선이 어, 두만강을 사이에 두고 이제 서로 국경을 마주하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 아편 전쟁이라는 거는 제국주의의 성격을 가장 잘 드러내는 전 사건인 동시에 우리하고도 굉장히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그러한 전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선 일 차 아편 전쟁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게 아편. 아편은 뭐냐면 간단히 생각하면 마약이에요. 마약. 마약인데, 자, 이게 어떻게 된 사연인가 하니, 일단 기본적으로 영국이 이제 산업혁명으로 이제 굉장히 잘 나갔다고 하지만 사실 이게 청나라와 거래를 하면 사실 크게 청나라에 이제 그 팔 상품이 없었어요. 하지만 대신에 청나라는 영국에게 무엇을 팔았냐면은 뭐 비단, 그리고 도자기, 그리고 이제 차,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가 티라고 하는 부분 있죠. 이거를 이제 영국한테 이제 팔게 되고, 자, 지금은 이제 국제 무역의 거래 대금을 우리는 달러로 쓰고 있지만 이때는 은을 사용했습니다. 자, 사실 이 비단과 도자기, 차는 이제 청나라뿐만 아니라 중국의 수천 년 동안의 특산품이에요. 자, 그러면 영국하고 이제 청나라하고 거래했을 때 영국은 어떤 상태가 될까요? 네. 계속해서 이제 무역 적자가 쌓인 거예요. 무역 적자.
무역 적자가 계속 쌓이니까 청나라와 거래하면 거래할수록 손해만 보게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뭐랄까 이 영국한테는 굉장히 심각한 고민이었는데, 원래 보통 이제 이런 무역 수지를 뭐 새로운 상품을 개발한다거나 해가지고 이제 개선을 해야 되는데, 영국은 무슨 짓을 하냐면, 자 봅시다. 여기에 이제 인도를 끌어들이게 됩니다. 자, 요걸 어떻게 해결하냐면 영국, 청나라, 그리고 여기 인도가 이제 엉뚱하게 이제 들어오는데, 자, 영국은 이제 면직물을 팝니다. 자, 그러면 인도는 영국에 이제 은을 주고 이제 이 면직물을 산다고 했죠. 자, 이때는 은이 마치 달러 같은 거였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인도가 무엇을 청나라한테 무엇을 팔게 되면 이게 여기서 아편을 팔게 됩니다. 아편. 아편을 팔게 되고 청나라는 이 아편을 또 은을 주고 사오게 되는데, 물론 마약이니까 불법적으로 거래가 됩니다. 자, 그리고 청나라는 원래 팔던 대로 비단, 도자기, 그리고 차 이런 것들을 팔게 되고, 또 영국은 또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은을 주고 또 이제 이걸 거래하는데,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아편이 끼어들면서 어떻게요? 이 은이라는 게 영국으로 흘러들어갈 수 있게 됐다는 것이죠. 자, 분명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편은 마약입니다. 마약. 그러면 당연히 이제 그 이 아편에 중독돼 가지고 건강을 크게 이제 해친 사람들, 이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게 되니까 청나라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 마약을, 아편을 금지시켜야 한단 말이에요. 어, 살짝 얘기하자면 이 아편의 중독, 아편 중독을 치료하는데 이 조선의 이제 인삼이 아주 이제 그 특효약이라고 해가지고 한 천팔백삼십 년대 전후 해가지고 이 조선의 인삼이 아주 이제 그 청나라에서 인기 있는 아주 이제 그 원탑의 이제 상품이었죠. 자, 일단 잠깐 이제 조선 인삼에서 곁, 곁가지로 이야기해봤는데, 자, 어쨌든 이제 청나라는 이 아편을 금지시키려고 해요. 이제 뭐 아편을 자 이제 더 이상 팔 수 없다. 그리고 이제 아편을 이제 거래하는 이 사람들은 서로 이제 그 처벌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영국이 어떻게 나면은 영국이 이제 어 청나라에게 이제 전쟁을 이제 감행하는데 이게 아편 전쟁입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어, 이 청나라가 영국하고 이제 싸우는데 사실 뭐 무기라든가 이제 뭐 함대, 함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상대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거의 뭐 이제 청나라의 일방적인 어떠한 패배로 끝난 게 아편 전쟁이에요. 자, 그래서 이 청나라가 이제 음, 이 아편 전쟁을 치르고 나서 맺는 게 난징 조약이에요.
뭐 이제 뭐 여기서 이제 그 뭐 이제 그 여러 군데 이제 항구 이제 개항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결정적인 게 홍콩, 홍콩을 이제 영국한테 이제 할양한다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홍콩이 이제 언제 반환되냐면 이때 빼앗겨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이제 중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자, 이 아편 전쟁을 다시 보면은, 자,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자, 무역에서 적자가 생겼다고 마약을 팔았어요. 그래서 이 마약을 금지시킨가 전쟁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이게 말은 안 되지만, 하지만 영국이 무력을 앞서서 청나라에 이제 아편을 강요해, 자, 이 청나라에 전쟁을 감행해서 아, 우리가 아편을 마음대로 팔겠다는데 왜 방해하느냐 이런 식으로 걸어왔, 이제 싸움을 걸어왔으니까 어, 이게 이 사실 십구 세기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말이 안 되는 그런 세상이었다는 것 자체를 한번 우리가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